영이 아닌 세 실수 알파, 베타, 감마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. 그리고 이 다음 식이 세 식이 다 똑같다라는 얘기죠. 그럴 때 어, 다음의 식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음, 그러면 처음에 이제 등차 수열 이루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가운데 거 두 배, 이 베타는 어, 알파 플러스 감마. 그렇게 이제 하나 생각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 값이 다 똑같은데 이 값을 뭐, 어, 좀 모두 k라고 하자. 한번 다시 써주면 x의 알파분의 일, 그것이 y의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. 자, 그것이 z의 어, 감마분의 이. 자, 이 값이 똑같은 값 k라고 좀 하면, k라고 하면 x도 k로 표현할 수 있고 y도 k로 표현할 수, z도 k로 표현할 수 있죠. 자, 그럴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어, 여기다가 써주면 십육 엑스 지 제곱 플러스 구 와이 제곱. 자, 이거를 최소값을 구할 건데 이 x, z, y를 전부 k로 좀 바꿉시다. 자, k로 바꾸려면 여기서 지금 x라는 것은 자, 이 식과 이 식이 같은 건 요, 요거와 이거와 같은 거니까 양쪽에 알파를 씌우면 어, 여기는 x가 되고 여기는 k 알파가 되겠죠. k 알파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y라는 거는 이 식과 이 식에서 마이너스 베타를 씌우면 돼. 그쵸? y라는 거는 이게 마이너스 베타를 쓰면 k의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z라는 것은 요 식과 이 식에서 어, 감마분의 이, 그쵸? 어, k의 감마분의 이. 자, 이렇게 x, y, z를 모두 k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있다. K로. 어, 그래서 요거를 지금 x, y, z를 전부 이제 k로 한 문자로 바꾸면 이제 해결책이 좀 보일 거다 이거죠. 그러면 이 식은 십육의 x 대신 음, k의 알파 이렇게 넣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어, 요 z의 제곱을 넣으면 z는 k의 음, k의 아 여기 좀 잘못했네. 여기 지금 여기에 마지막에는 감마분의 이를 이분의 감마를 쓰여야겠죠. 이분의 감마. 이게 아니고 어, 이게 아니고 k의 이분의 감마죠. k의 이분의 감마. 그래서 어, z 대신 이분의 감마를 씌우고 그거의 제곱 하고 플러스 자 y 대신 요거 어, k의 마이너스 베타 그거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.
그러면 좀 정리하면 십육에 자, 밑이 다 똑같죠. 이쪽은 K 감마인데 K의 어, 지수의 곱셈은 지수 뭐냐 진수 지수 자리에 뭐야 덧셈이 되죠. 어, 여긴 알파 플러스 감마 이렇게 되고 더하기 이쪽엔 구에 K의 마이너스 이 베타, K의 마이너스 이 베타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지금 음, 최초 조건에서 이 베타, 이, 뭐 이 베타는 알파 플러스 감마로 볼 수도 있고 또 알파 플러스 감마는 이 베타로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. 자, 이거를 이 베타라고 한다면, 이 베타라고 한다면 어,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냐면 십육에 K의 이 베타 플러스 구 배의 어, K의 마이너스 이 베타. 자, 이수와 이수는 서로 어떻게 된 거야? 서로 역수관계다. 자, 역수관계 있을 때 이거의 최소값 구하는 거는 뭐가 되는 거야? 지금 얘는 양수니까 산술기하를 쓰면 곱이 일정하게 됩니다. 자, 두 배의 얘랑 얘랑 곱하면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. 자, 곱하면 십육 하고 뭐 구 곱하고 이것과 이것을 곱하면 서로 역수야. 일이야. 그쵸? 자, 이게 바로 최소값이다. 이게 최소값. 그러면 얘는 어, 이, 이게 사, 삼 이렇게 빠져나오겠죠. 그래서 삼, 팔에 이십사, 삼, 팔에 이십사. 최소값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